갑니다.
네. 월요일이 휴무래.
어, 저기 닭 좀 봐.
우측.
우측?
음, 일로 가야지. 저 안 와. 가.
음,
라이. 어, 목소리도
좀 더 밟아도 되는데.
어?
확 밟아버려 그냥.
밟으라고.
체중을 탁 해갖고. 그럼 더 달려야지.
네.
나는 처음에 운전할 때 운전석이 여- 운전석이 여기 도로에 중앙에 오게 해야지 된다고 그거를 했어.
음, 음.
중앙 쪽에 오도록 해야지 여기에 가, 여 폭이 딱, 딱 나- 남는다고 그랬거든.
포기, 음, 음.
그, 그 말을 들어가지고 늘 그렇게 이제 막 이쪽 저쪽 밑에를 안 봐도 그것만 보고 가는 거야. 중앙에 온다. 중앙에 내가 와야지 돼. 막 이러면서. <laughs>
야, 유나야, 너 그 유튜브에도 막 댓글로 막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들이 있더라.
그러니까 사람 그래도 어 여기서 좌회전인가?
고맙게.
아니, 직진해도 되는데, 그래, 좌회전 해도 되고, 뭐, 어.
아, 자 직진해도 되는 거다.
여기서가 아니고 저 앞에서인데 큰 길에서.
저 앞에서.
그럼 글로 큰 길로 가는 거고 직진을 하면은 그 백운사 길로 가는 거야.
아,
그 네가 큰 길로 가보고 싶으면은 큰 길로 가시고.
아니, 옆으로 못 낄 것 같아서.
뭐 진짜?
<laughs>
좌회전?
아니 미 그러니까
여기로 껴야 돼, 지금.
아니, 아직, 아직 더 가야 돼.
그러려면 어 그러려면 미리 깜빡이를 켜고 깜빡이를 켜고 이렇게 뒤에 걸 보면서
아, 그래. 아, 근데 여기서, 이 짧은 여기서 못 갈 것 같아.
깜빡이 켜.
음, 깜빡이를 켜야지 저렇게 들어가는 거거든.
먼저 켜야지.
난 직진을 할래.
<laughs>
<laughs> 직진.
마음대로 하시오.
마음대로 하셔. 여기서 좌회전 할 수도 있어.
아, 여기
그러네.
어,
같이
선이 같이
어, 동시야,
있구나.
그어져 있네.
동시.
음.
그러니까,
아,
좌회전 깜빡이 켜.
어, 아니, 안 켜도 돼.
가- 좌회전 하려면. 아니, 그래도 켜야지.
어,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돌아도 되고, 그냥 직진해도 되고, 그래.
먼저 가래. 난 이미 틀렸대. 너랑 같은 애 있네.
나도 먼저 못 가.
<laughs> 뭐 저런 문구가 다 있네. 먼저 가. 난 이미 틀렸어. 따라가 보자, 우리.
따라가.
네가 확 깜찔러 가볼래?
어, 쟤는 직진하네.
어, 너는 여 빨간 선 따라 이렇게 돌면 돼.
난 좌회전, 네.
가고 있잖아. 너가 저 문구를 써야 되는구나. 먼저 가. <laughs> 어, 이 차선으로.
이렇게 섰다 출발할 때가 되게, 되게 편하대. 사거리 이런 데 지나갈, 지나가려면 불안불안한가 봐.
음. 왜 신호가 끊길까 봐?
어.
네.
그냥 차 흐름대로 그냥 가면 되는 거야.
그때 그거 한번 그 끊긴 이후로 <laughs>
경험이 생겨갖고. 우회전 깜빡이를 켜고요. 한 차선 옆으로 가야 돼요.
네. 택시 가고 가야 돼.
깜빡이는 켜고 왜 안 들어가세요?
택시 가고 가기로 했어.
택시?
근데 못 갈 것 같아.
음.
왜?
왜?
들어가 이제. 차와? 언제 들어가도 되겠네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지나가면 바로 옆으로 이렇게 붙어서 들어가면 돼.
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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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려고 제스처를 취하면 뒤에 차들이
음, <clears throat> 음. 더 멈, 네가 멈칫멈칫하면은 더 나빠.
어,
네가 깜빡이를 줬으니까 아, 저 차가 들어가겠구나 하고 있는데 안 들어가면은 그렇지.
그 타이밍 잡는 게 힘 어려워.
그래요. 빡빡 바짝 붙어 있는 것 같아.
네. 아, 여기 아닌가?
어, 여기로 가도 돼요.
일로 가요?
네. 들어가서 털어서 일단 한번 섰다가 가요. 삼, 이, 일. 이제 알지? 이제 네 맘대로 가.
음, 네.
네가 편하게 갈 수 있는 대로. 좀 앞으로 빼줘. 그래야 옆에 차가 가지. 이렇게 올라가세요.
네.
올라가갖고요. 우측으로. 여자, 여자, 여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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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, 여기 또 차가 있네요. 됐어요. 너 엄청 크게 도는 거야 지금 너. 음, 이렇게 그냥 조금 뒷백 할 수 있어?
음,
아, 뒤로요?
음, 뒷백 조금만 했다가 이 사람은 내릴 거니까, 저 사람은 내릴 거니까 너 또 이렇게 가는 게 편하잖아. 뭐 이렇게 되겠다는 거야 저 사람이.
음,
음, 그럼 너는 이리로 가. 우측으로 가버려.
좌측으로.
좌측으로 가버려.
좌측?
음, 내가 내려서 걸어갈게.
돌을 때 항상 크게 돌더라고요.
음, 감이 없, 없어서 그래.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
이제 뒤, 뒤, 뒤.
가만히 있어.
응?
그만 서, 이제.
아, 여기. 음.
잘 가.
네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<laughs> 잘 가.
뒷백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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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이쪽으로, 이쪽으로 이렇게 틀면서 와야지. 아, 그래. 그럼 직진해. 똑바로 가.
이제,
똑바로 쭉 가. 쭉 빼, 그냥. 쭉. 쭉. 더 가, 더 가. 너는 더 크게 돌잖아. 더 가. 됐어.
가면 되지?
돌려서 잘 가.
어, 어,
어,
네.
들어가.
어.